아, 네, 여러분, 지금 제가 롤 바를 포장을 뜯어서 아직 설치는 안 하고 이렇게 대충 그냥 올려봤거든요. 올려봤는데 이런 모습이 됩니다. 대략 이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대략 느낌은 오시죠? 대략 느낌만 보려고 올렸고요. 그리고 이렇게 후미등에 불 들어오는 것도 있네요. 선도 있고 저 선을 따서 이제 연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, 일단 저는 파이프 굵기가 너무 좋습니다. 두꺼워서 굵어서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설치를 하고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, 이 롤 바가 제가 선택한 그 타입이 아니에요. 잘못 왔어요. 잘못 왔는데 딱 기본형이 왔는데, 제가 선택한 거는 옵션을 좀 올려 가지고 여기 위에 트레이도 있고 바구니도 있고 막 그런 거였거든요. 잘못 왔어요. 이게 훨씬 저렴한 걸로 알고 있는데, 와, 근데 제가 앞전에 반품을 한번 해봤거든요. 반품을 한번 해봤는데 이 포장하기도 힘들고 엄청 힘들더라고요. 기다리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. 그래서 타협하겠습니다. 그냥 쓰겠습니다. <laughs> 그냥 설치할 거고요. 뭐 이렇게 올려보니까 그렇게 나쁜 것 같지도 않고 해서 그냥 쓸 거고요. 대신 이제 판매자한테는 전화해서 한번 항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이러냐, 옵션까지 줬는데 왜 이러냐, 이렇게 말도 해볼 거고요. 그리고 군데군데 보면 녹도 좀 쓸고 여기 조금 배송 오다가 찍힌 것도 있는데, 이 무거운 게 중국에서 왔거든요. 거기다가 제가 보니까 이게 배로 왔더라고요. 항공으로 온 게 아니라 배로 왔기 때문에 저 정도는 감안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그리고 여기 페인트 칠이 좀 벗겨진 거는 설치하면서 제가 좀 라카 같은 걸로 무광 라카로 살짝 살짝 터치를 하면 뭐 그런 데 쓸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니까 모양은 괜찮은 것 같아요. 딱 그 콜로라도 뒤에 순정으로 올라가 있는 그런 롤 바 모습인 듯 합니다. 저 옆에 여기 요 옆에 4x4라는 글자도 있거든요. 그건 나중에 제가 다시 정상적으로 설치를 할 거고, 지금은 대략 올라갔을 때 이런 모습이 된다, 요러고만 제가 확인차 이렇게 올려봤습니다. 예, 다시 정상적으로 설치를 하고 다시 영상 좀 추가하겠습니다.